자, 노안을 띄웠어요. 박스 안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어, 연결됐어요. 신혜빈 낮게. 어, 들어갑니다. 어, 들어갔나요? 마지막 들어갑니다. 결국은 밀어넣습니다. 대덕대학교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영. 교체 투입된 강은영 선수가 마침내 해줬습니다. 아, 결정적인 장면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기가 무섭게 울산과학대학교의 수비에서의 적극성을 대덕대학교의 공격에서의 적극성이 이겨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 대덕대학교가 흐름을 좀 내주는 듯한 시점이 전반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넘어갈 때까지 좀 있었는데, 자, 여기서의 패스 노한을 선수가 과감하게 넣어줬고요. 신혜빈 선수의 질주 후의 마무리, 여기서 굴절이 됐고요. 그러나 골키퍼가 한 차례 더 막아냈습니다만 마지막까지 밀고 들어갔던 강은영의 차지, 결국은 득점을 성공시켰던 대전 대덕대학교입니다. 다시 왼쪽 멀리 오서연, 이진주 왼발로 먼 거리 붙입니다. 자, 우와, 원더골입니다. 박가현, 넘버 나인 박가현 골게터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아, 지금은 왼쪽에서 이진수, 이진주 선수의 크로스를 박가현 선수가 뒷발로 감각적으로 돌려놓았던 것이 그대로 골망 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 대덕대학교의 리드가 오래가지 못하는군요. 바로 울산과학대가 균형을 맞춥니다. 스코어 이제 일 대 일이 됩니다. 그렇죠. 느린 그림이 다시 나와야 하는 장면이죠. 이건 이진주가 왼발로 붙였고 여기서 백힐. 아하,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김지현과 함께 공을 향해서 뛰었던 박가현인데 결국은 이 경합을 이겨내고 절묘한 코스로 공을 보냈습니다. 달려갔던 장면이었기 때문에 악의는 전혀 없었어요. 자, 이진주가 크로스 붙입니다. 박스 안쪽 김수림 캐칭 안 됐어요. 아, 들어갑니다. 이 대 일 울산과학대 다시 한번 앞서 나갑니다. 아, 윤민지 선수의 헤더였을까요? 뒤쪽에서 윤민지 선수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골키퍼가 캐칭하지 못한 공을 끝까지 밀어 넣었습니다. 아, 이진주 선수의 킥은 오늘 경기 계속해서 득점의 기점이 되고 있고요. 윤민지의 헤더. 자, 마지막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했던 윤민지가 박스 안쪽에서 득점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캐칭이 안 됐고요. 아하. <laughs> 윤민지가 끝까지 머리를 밀어 넣으면서 상대 수비도 있었습니다만 담대하게 득점을 성공시킵니다.